Суммы нули погибают на сцене снова.
아, 오늘은 원전주, 아, 이 요 방송이 오늘의 마지막 방송이고, 어, 이 원전주의 특징을 보면 이제 일단 그 유럽에서 친환경 에너지로 이 분류가 되면서 어, 원전주의 어, 이 뭐 폐기물에 대한 대책은 필요하지만 어, 일단 친환경 에너지로 분류됐다는 부분, 그리고 가성비의 끝판왕, 아, 그래서 비용 대비 효용 가치가 가장 큰 게 이 원전주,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정책 수혜주면서 또 유럽의 에너지난 가도, 에너지난이 가중되면서 또 최근에 이제 폴란드와의 이 엠오유 체결 관련해서 원전이 한번 급등을 했었고, 또 공급의 안정성이 있다는 것, 그래서 태양광 풍력은 기상이나 기후, 어, 또 변화에 또 민감하고, 또 이 원전주가 수명이 또 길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태양광이나 이런 거는 일정 수명이 또 필요하고 또 많은 면적이 필요한 부분에 반해서 원전은 또 극히 일부 지역에 어, 또 아무래도 뭐, 어, 이 원전 피해에 대한 또 영향은 있겠지만, 아, 그래도 태양광이나 풍력에 비해서는 적은 부지가 필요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어, 이런 종-, 종목이 이제 원전 관련주고, 어, 그리고 오늘 살펴볼 이 원전주들을 보면 특징이 비에이치아이가 이십이 퍼센트 오늘 급등을 했고, 어, 시가총액은 이천사백억대, 그 엘엔지 가격이 급등했다는 이유로 이 원전주면서 이 엘엔지 쪽의 가격 상승으로 오늘 급등한 모습이었고, 그리고 대창솔루션 네옴 관련된 주, 어, 그래서 십육 퍼센트, 그리고 에이비프로바이오, 어, 얘 뭐 바이오 종목이 왜 여기 있나 또 뜬금없이 생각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아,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폐기물 업체인 액트를 인수한, 어, 기업이기 때문에 방사성 폐기물 업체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에이비프로바이오로 원전주로 이제 움직이고, 그래서 어, 육 퍼센트의 이 급등을 했고, 어, 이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 이제 실적을 이 원전주들이 어, 대부분 이제 어떤 실적을 내주지 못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 그 중에 이제 현대건설이 예, 원전 건설 관련주로, 또 네옴시티 관련주, 또 우크라 전쟁 복구, 어, 팔방미인인 종목이 현대건설이고, 어, 지금은 육 퍼센트 반등을 했고, 퍼는 이제 구 배 수준, 피비알 영 점 육삼 배, 시가총액은 이제 사조 칠천억. 그리고 이 원전주 중에 가장 그 일 등 기업, 어, 시총 일 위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구조 구천억, 십 조에 약간 못 미치는 구조대의, 어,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사 퍼센트 반등하면서, 어, 원전 얘기만 나오면 상승하는 대표 종목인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지주사인 두산, 아, 그리고 원전 수주 얘기 나왔을 때 이 한전 쪽, 한전기술, 한전산업, 한전케이피엑스 이 세 개 종목은 항상 이제 같이 움직이는 이런 모습, 모습을 보이고, 그 외에 이제 중소형주들이 어느 정도 이제 반등하면서 올라와주는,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또 이 기업 중에 이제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 살펴보면 성광밴드 십일 배, 에스엔티에너지가 일, 이, 삼 분기에 천구백구십이 원을 벌면서 이제 퍼 십일 배 수준, 시가총액은 천오백팔십억. 그리고 여기 중에서는 어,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이 이제 에스엔티에너지로 삼 점 칠구 퍼센트의 배당 수익 나오고, 부채 비율이 낮은 종목을 보면 에이비프로 십육, 성광이 십이, 어, 그리고 에너토크 십사, 뭐 한신기계 십칠 정도, 이런 낮은 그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즘, 어, 고금리 환경 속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기업들이 조금 더 두각을 보이는, 어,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는, 아, 이런 종목이 두산, 아, 저 에너지 관련, 이 원전 관련주. 먼저 비에이치아이 지금 사천 원에서 만 이천 원대까지 급등을 했었던 종목이고, 아, 이 급등 후에 이제 급락을 하면서 오천 원대까지 하락한 후에 계속 반등해서 지금 만원선 바로 밑선까지 올라와 있는 비에이치아이. 대창이, 아, 얘도 이틀 연속 이제 급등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대창이, 아, 얘도 이제 네옴 관련해서, 네옴시티 관련해서 묶이면서, 어, 상당히 이제 바닥권에서 좋은 흐름으로 상승하고 있는 대창. 에이비프로바이오, 얘도 바닥권에서 지금 오백 원대에서, 어, 움직이고 있는 에이비, 현대건설, 어, 성광밴드, 어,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대창스틸, 어, 서전기전, 오르비텍, 휴림이, 대한전선, 일진파워, 한전산업, SNT에너지, 비츠로테크, 광명전기, 삼영엠텍이, 우진이, 조광이,